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에베소 교회의 성령 강림이라는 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 누가가 쓴 사도행전 문학적 특징은 유사한 기사, 유사한 그 비유를 연속적으로 배열하는 특징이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본문에 어, 아볼로가, 아볼로가 여러분 성령을 받기 전에도 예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성령을 모르면서도 예수를 얘기해요. 성령을 몰라도 세례를 받아요. 그러니까 신적 확증과 신적 어, 보증으로 성령이 오시는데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인데 그걸 강조해요. 자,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를 얘기해요. 너 성령이 뭔 줄 아냐? 모르는 자도 있다는 거예요. 너 성령 받았느냐? 안 받은 자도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사도행전 팔 장 우리 십육 절 우리 합독합니다. 십육 절 시작. 이는 아직 한 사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을 뿐이더라. 아멘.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자, 우리가 이 성삼위 하나님 사역 속에 성부 하나님이 그 계획을 주도적으로 원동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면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대표적으로 주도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이 예수가 지금 여러분 곁에서 우리는 지금 예수를 못 보고 있잖아요. 예수가 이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고 부활 성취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금요 기도회를 일 년 내내 하면서도 이것만 외우면 돼요. 이것만 외우면 돼요. 자, 잘 들으세요. 성령이 우리 안에, 보혜사 성령은, 보혜사는 무슨 뜻이라 했어요? 돕는 자, 위로자, 곁에 계신 자.
파라크레토스, 내 안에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위로해 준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다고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 보혜사는 뜻이 그렇다. 보혜사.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그 아버지의 계획과 예수께서 이루신 것을 내 안에서 신적 보증이라는, 신적 보증. 그 말은 뭐예요? 그 하나님의 그 보증으로, 하나님의 신적 확신으로, 신적 확증으로 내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빠지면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지금 반복적으로 누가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공부해온 것처럼 스데반이 여러분 죽는 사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흩어져요. 흩어지면서 결국 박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고 말씀했던 것처럼 이제 빌립이 결국 이제 이방 땅 사마리아에 가서 귀신을 추방하고 병자들을 치료하고 많은 예수를 믿게 해요. 세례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마술사 시몬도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 그 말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파송을 받아요. 파송을 받아가지고 그 사마리아 와가지고 성령 받았느냐 했더니 성령에 대해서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 십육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십육 절 어, 우리가 다시 봅니다. 자, 십오 절 하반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뭘 받기를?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뭐만 받았더라? 세례만 받았더라.
아멘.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고 시몬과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은 것을 보고 이제 그들이 물론 이제 시몬이 잘못 알고 돈 주고 살려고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들이 성령을 받기 전에는 세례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강조점은 뭐예요? 아무리 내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신적 보증으로 신적 확증으로 내 안에서 대표적으로 주도적으로 역사하시고 원동력이 되신 성령 강림이, 성령 충만이 내 안에서 역사해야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 말을 고넬료 사건도 그 얘기를 합니다. 자, 십 장으로 가봅니다. 십 장 이 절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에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더니.
아멘.
자, 십 장 사십사 절로 갑니다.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우리 사십육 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고넬료도 지금 대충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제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해요. 그러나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알잖아요. 베드로를 통해서 환상 중에 베드로를 초청하게 하고 그 찰나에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너 저 사람을 초청해라 해서 이제 만나가지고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할 때 뭐가 임했다고요? 성령이 임한 거예요.
아멘.
성령이 임한 뒤로 방언을 말했다고 해요.
아멘.
성령이 임한 후에 하나님을 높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만치 성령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반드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공적 사역의 그 신적 확증, 신적 보증 외워야 돼요. 이것은. 여러분 자주 입으로 고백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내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적 사역, 구속의 경륜, 또한 전도 사역을 원동력으로 내 안에서 이끌어 가신 분은 오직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오면서 솔직히 성령을 이렇게 의식한 삶을 살았냐는 얘기예요. 저는 제 간증입니다. 제 고백입니다. 저는 계속 성령 얘기하잖아요. 내가 나를 훨씬 확연히 보게 돼요. 아, 내가 지금 실수하는 게 그대로 보여져요. 그리고 엄청 절제가 돼요. 스스로가 절제가 돼요. 내가 함부로 이렇게 남에게 막 말한 것이 조명이 되기 때문에 절제가 돼요. 그리고 성령이 나를 도와주는 걸 느껴요.
여러분, 성령의 이러한 지배를 받는 걸 충만이라고 그래요. 그걸 경험해야 돼요. 지금 누가는 계속 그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또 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으로 봅니다. 이십사 절, 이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 시작. 알렉산드리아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이십오 절까지 시작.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으므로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여러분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 반복적으로. 아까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 십육 절도 뭐라 했어요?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오늘 우리가 이십오 절 하반절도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뭔가 지금 뭔가 제한시키고 있잖아요. 세례만 받을 뿐이라. 세례만 알 뿐이라. 그가 성경도 잘 알아요. 성경도 능통해요. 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이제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옵니다. 그 어떤 제자들 만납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 만나 이르되 너희가 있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지금 사도행전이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만 받았다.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 지금 아볼로는 나중에 크게 쓰임받지만 지금 본문 내용으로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십팔 장 이십사 절 언변이 좋았어요. 성경도 능통했어요. 예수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그러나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 쉽게 말하면 물로 세례만 받았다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계속 성경이 이 사도행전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요한의 세례, 물 세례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물 세례는 예시를 해줘요. 예시. 너가 이렇게 죽을 것이야 예시. 그러나 예수님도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예시적인 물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로 성령이 신적 보증으로 신적 확증으로 내 안에서 대표적으로 주도적으로 원동력으로 역사하셨을 때만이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왜 사도행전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가? 지금 사마리아에서 백성들의 변화 사건, 고넬료 가정의 변화 사건, 아볼로의 변화 사건, 에베소 제자들의 변화 사건, 공통점은 뭡니까? 성령이 받기 전에는 세례만 받았다는 거예요.
세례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성경 잘 알아요. 가르쳐요. 예수 얘기를 해요. 성령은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좀 더 응용하자면은 우리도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방법은 성령 운동입니다. 성령 운동은 뭐냐면, 저 개인적 조작적 정의를 해주자면 성령을 여러분들이 인식하라는 거예요.
아멘.
무의식적으로 막 내뱉지 말고, 내 기억된 감정에 막 끌려다니지 말고, 여러분들이 성령을 인식해야 내 언어가 절제가 됩니다. 성령이 주도적인 역사를 해야 여러분이 예수의 성품으로 변합니다. 성령의 신적 보증과 신적 확증이 내 안에서 대표적으로 주도적으로 원동력이 되어 주셔야만이 내 안에 내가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가 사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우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야 사마리아 땅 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함 받아야 돼요.
아멘.
성령 충만함 뭐라 했어요? 성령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려면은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기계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전이해라고 그래요. 철학적 용어로. 알고 있죠. 그 사람 안 변해요. 알고 있는 건 아니에요. 행동으로 옮겨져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는 순간 벌써 심령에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아 그래 오늘 내가 그랬지 바로 자각이 돼야 돼요. 그리고 바로 내가 내 손을 가릴 수 있어야 돼요. 바로 회개가 터져야 돼요. 내 심적으로. 그런 삶의 시간이 처음에는 순간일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순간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서 이십사 시간 온전히 성령의 지배를 받을 때 여러분이 기도해도 앉은뱅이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죽은 영이 살아나고 회개가 터지고 너희가 성령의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예수의 공적 사역의 신적 확증, 신적 보증으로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이 내 곁에서 내 안에서 나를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령을 사모합시다.
아멘.
여러분들이 더 내려놓고 성령의 온전히 나를 지배하도록 한순간이라도 한순간이라도 여러분 이십사 시간 살아오면서 여러분 믿음 오늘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아볼로 살펴봤잖아요. 말씀이 능통해요. 예수 증거해요. 가르쳐요. 예수 믿어요. 말, 말 잘해요. 근데 그 사람의 존재 속에서는 한순간도 내 안에 예수는 지금 없어요. 성령이 내 안에 주도적으로 신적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성령이 내 안에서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는데 성령은 모른 척하고 내가 아는 지식으로 대구의 큰 교회 목사님이 은퇴하면서 세 가지 후회했어요. 첫째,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사회에 기증을 해야 돼요. 기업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지역사회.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된 첫째 시발점은 오 년 동안 제가 하루에 백 그릇 이상씩 라면을 제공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우리 알잖아요. 아홉 명 이백칠십만 원 장학금 줬어요. 두 번째, 알곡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다 알곡이에요. 근데 그 목사님은 몇천 명을 부흥했는데 은퇴하면서 봤더니 알곡이 없다. 세 번째, 성령에 의지하지 못한 목회예요. 저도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내 학식으로 최대한 저도 내려놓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주일날 언어 톤이 낮아지고 목소리가 떨리게 나와요. 옛날에 막 내 혈기를 부렸는데 성령을 의지하니까 이게 갑자기는 안 변하지만 이제 서서히 서서히 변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의 온전히 지배를 받으면 목소리가 변하고 얼굴이 변하고 우리의 존재와 인생이 예수의 충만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걸 경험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여러 사람 필요 없어요. 한두 명만 성령의 불을 받으면 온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거가 되는 축복의 통로의 사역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성령을 사모하고 충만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